안녕하십니까. 도선힐링사주의 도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대운이 오기 전에 징조가 한 5가지가 있는데요. 징조는 뭐 이런 현상은 대운이 오기 전에 이러한 현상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있는데요. 여기에서 주로 조금 빈번하게 발생이 되고 대운의 어떤 그런 현상과 감정을 느끼시기에 충분한 현상을 한 5가지 정도를 설명을 해 드리겠는데요. 대운이란 것은 주로 한 20년이나 30년 이렇게 통운으로 오는 통운 대운이 있고요. 5년에서 한 10년 정도 이렇게 오는 길운, 그리고 소운 대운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운이 오면요, 굉장히 많은 변화와 변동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재산과 명예와 그리고 직장과 나의 주변의 모든 상황이 상당히 많은 어떤 길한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이러한 현상을 한 5가지 정도로 추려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요. 대운이 오면은 이제 그 생활 습관과 그리고 자신의 어떤 그런 그 건강이 좋아져 가지고요. 이 체력적으로 그리고 어떤 긍정적인 마인드가 동화해 가지고요. 굉장히 몸이 건강해지고요. 정신 건강이 상당히 상승되고요. 이렇게 해서 몸이 굉장히 근육이 붙는 이러한 좋은 건강상의 긍정적인 효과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몸에 근육이 이렇게 생성이 되고 그리고 육체가 건강해지면요, 굉장히 명확하지 않던 굉장히 그 본인이 굉장히 우유부단했던 그런 모든 게 정리가 되고 확실한 목표가 생기고요. 흐릿하게 보이지 않았던 자신의 목표와 그리고 능력이 향상이 되고 그리고 발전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사랑했던 부모님이 이제 자신의 곁을 떠나고요. 그렇게 자신을 가슴 아프게 하고 자신을 어떻게 얽매이고 자신을 어떻게 고통스럽고 고생스럽게 했던 어떤 인연들이 이제 사별을 하고요. 이제 돌아가시게 되고, 이렇게 해서 가슴 아픈 일이지만 인연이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물론 너무 가깝고 너무 소중했던 분들이 이 세상을 등지게 되시면 그 슬픔이야 이루 말할 수 없겠지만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인연이 정리가 되고, 나를 가로막았던 어떠한 인연인과 나를 또 굉장히 힘들게 하였던 인연, 그리고 나의 어떤 능력과 재산적 가치, 그리고 어떤 그 성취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방해를 하였던 인연들이 떠나가고요. 아니면 이제 그 인연의 반대로 해서 새로운 인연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다시 자신의 어떤 능력과 재산적 가치를 상승시켜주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이 두 번째 어떤 징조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러함이 이제 어떤 직장의 변동이나 그리고 인맥의 추천, 그리고 중요한 어떤 직위의 발탁, 이렇게 이동이 있고요. 또 나의 어떤 그 주거지나 근거지가 평소에 자신이 마음을 먹고 그리고 행하려고 하였던 어떤 그런 귀촌, 귀농, 귀어 이런 쪽으로 해서 결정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어떤 건축 행위나 인테리어 행위나 이런 그런 자신의 근거지를 바꾸고 새로운 어떤 자신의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어떤 행동과 그리고 결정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럴 때 이제 직장인들은 많은 어떤 그 이동과 변동을 겪을 수 있고요. 또한 이때 굉장히 외로움, 고독, 그리고 이제 그 우울증, 조울증이나 그리고 공황장애 이런 게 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러한 그런 대운이 오는 징조에서 자신의 근거지나 어떤 그 직위의 변동, 그리고 직장의 변동, 그리고 그 재산의 변동, 이러한 것을 인간관계의 변동 이런 걸 겪게 되면요, 극심한 어떤 이런 감정적인 기복이 생기는데요. 이런 감정적인 기복은 반드시 지나가고요. 이런 감정적인 기복이 지나가고 난 뒤에는 편안함과 여유로움이 찾아오면서 자신의 어떤 그 과거 일을 회상하시면서 현재 자신의 성장한 위치를 느껴보시고 웃으시는, 그리고 굉장히 즐거워하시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이 이게 대운이 오는 또 그 세 번째 어떤 징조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이러한 그 대운이 오기 전에 어떤 이러한 그 징조가 나타나게 되면요, 진록이라고 하여 가지고요, 진짜 어떤 그런 그 자신의 긍정적인 자신감, 그리고 성취감, 그리고 노력, 그리고 굴하지 않는 어떠한 시련과 고난에도 굴하지 않는 용기가 생기게 되는데요. 이러한 것을 진록이라고 하고요, 진상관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진록과 진상관이 발생하면요, 또 이러한 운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하고요. 이러한 또 진록과 진상관의 작용으로 재물이 크게 늘어나고요. 그리고 자신이 원하고 이루고자 하였던 그러한 꿈과 희망, 그리고 목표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운은 기복과 잠행을 이루어서 들어오는데요. 기복은 들고 나가는 것이고요. 잠행은 누구도 모르게 몰래 들어오는 게 잠행입니다. 운은 절대로 어떠한 그 눈에 보이지 않고요. 어떠한 느낌도 없습니다. 우리 고속도로에서 버스 전용차로를 단속하는 암행, 어떤 그런 순찰, 경찰차의 어떤 그러한 어떤 그 방식으로 운이 접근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러함을 알아차릴 수가 없는데요. 이러한 알아차릴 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운의 흐름은 이런 진록과 진상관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차츰 알게 되고 느끼게 되는 것이 이러한 대운이 천운이 들어오는 징조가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이러할 때 특히 진녹과 진상관이 들어올 때는요, 본인이 느끼지 못하더라도 주변의 어떤 환경과 그리고 주변의 어떤 그런 그 인간관계의 변화에 의해서 자신이 서서히 느끼고 그리고 이걸 추론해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운의 흐름을 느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대운이 들어오고 천운이 들어올 때는 특히 흉몽을 좀 많이 꾸는 경향이 있습니다. 흉몽, 흉사, 이런 흉몽이나 흉사를 이렇게 꿈에 이렇게 자주 이렇게 접하게 되는데요. 이런 흉몽이나 흉사가 전혀 나쁜 것이 아니고요. 자신의 의식 세계가 이렇게 변화되고 자신의 어떤 그런 그 과거의 허물과 어떤 잘못이 벗겨지고요. 그리고 억울하고 그리고 약간 조금 누명을 썼다고 할까요? 이러한 어떤 그런 부족하고 굉장히 침울했던 어떤 기억들이 어떤 꿈속에서 무의식 세계에서 어떻게 이게 탈피되고 그리고 이게 벗어나는 과정이기 때문에 흉몽, 나쁜 꿈, 무서운 꿈, 그리고 굉장히 꿈에서 자신이 어떻게 보면 크게 다치거나 곤경에 빠지거나 그리고 가족들이 안 좋은 일을 당하게 되고 또 자신이 굉장히 어떻게 쫓기거나요. 그리고 큰 손해를 보는 꿈도, 이러한 꿈도 반드시 흉몽이 아니고요. 어떤 이런 대운과 어떤 그런 천운이 오기 전에 자신의 의식세계를 바꾸고 마음을 평정하게 하는 이러한 작용이 있기 때문에 대운이 올 때 이렇게 흉몽을 그리고 꾸게 되고요. 대운이 오기 전에요, 반드시 또 그 가벼운 재판과 그리고 송사에 힘할 수가 있는데, 이러함은 반드시 자신의 어떤 인연과 그리고 앞으로의 어떤 그런 재산적 증진과 번영과 번창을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할 길이기에 이러함을 절대로 너무 숙고하시거나 너무 괴로워하실 필요가 없고요. 담담히 맞서시면 반드시 좋게 해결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자신의 어떤 그런 게 모든 게 해결이 되고 편안해지면서 대운과 천운의 어떤 그런 기세와 감흥을 느끼시고 이렇게 해서 굉장히 좋은 복되고 좋은 운세와 운기를 맞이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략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고요. 대운이 오기 전에 징조나 천운이 오기 전에 징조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크게 혼동하지 않고 참고하셔도 무난하다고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